네, 여러분 모두 수학익힘책 92쪽, 93쪽 다 풀어왔나요? 풀어왔어야 해요. 그냥 선생님이 들려주는 답만 보고 베끼면 안 돼요. 그렇죠. 오늘은 그림 그래프 알아볼 겁니다. 자, 도영이네 반 학생들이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왔어요. 9월에는 몇 권, 10월에는 몇 권, 11월에는 몇 권. 이번에는 표로 나타내지 않았고요. 그림 그래프로 직접 그렸대요. 그림 그래프로 그렸구나. 그러면 책이라는 이 그림을 보고 이게 몇 권을 나타내는지 설명이 되어 있고 오른쪽에 그리고 9월에 몇 권인지를 그림으로 그려놨네요. 자, 그러면 큰 책. 아마도 교과서 같이 큰 책에 있어요. 이런 책은 몇 권을 나타낼까? 10권이라고 써져 있죠. 그 다음에 작은 책, 여러분 재미있는 코믹 북 같은 거 좀 작죠, 크기가. 그 크기는 작으니까 한 권 나타내는 거죠. 이렇게 크기별로 다르게 해서 그림 그래프로 나타낸다고 해요. 그러면 우리가 이 그림 그래프만 보고도 표를 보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책이 몇 권인지를 알 수가 있다고 했었어요. 어떻게 해요? 9월에는 큰 게, 이 10짜리가 몇 권 있어요? 몇 개 보여요? 그렇죠. 7개 보여요. 그러니까 10이 10개 있으니 70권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 다음 10월 달에는 마찬가지로 10개가 4개 있으니까 40 몇이에요? 1짜리가 있잖아요. 이거 마치 10원짜리와 1원짜리로 나타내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46권, 11월에는요. 10원짜리라고 생각을 하면 20에다가 1원짜리 3권 있으니까 23권. 자, 이렇게 우리 그림 그래프를 표를 보는 것처럼 해석할 수 있게 됐어요. 그러면 2번 문제 넘어갈 수 있겠죠? 우와, 잘 따라가고 있죠, 여러분? 선생님도 꽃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장미꽃, 국화꽃 받아봤지만 수국은 받아본 적이 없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 꽃을 그림 그래프로 나타낸다면 가장 적게 빨리 팔린 꽃, 그리고 가장 많게 팔린 꽃도 알 수 있겠죠. 근데 문제에서는 뭘 물어봤어요? 가장 적게 팔린 꽃이 무엇이냐 물어봤었죠? 그러면 이 숫자를 세어서 우리 여기 옆에다가 살짝 써줄까? 그러면 10짜리가 몇 송이? 3.
그리고 1짜리가 여기 한 송이라 돼 있죠? 1짜리가 두 송이, 10짜리가 한 송이, 1짜리가 다섯 송이, 10짜리가 두 송이, 1짜리가 네 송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럼 가장 적게 팔린 꽃 누구예요? 국화. 국화빵 아니고요. 국화라는 꽃이 있어요. 15송이 팔렸구나. 그럼 이 중에서 더 많이 팔린 꽃 누구와 누구 중에서? 문제 속에 답이 있다고 그랬죠? 장미와 수국의 숫자를 비교해서 더 많은 숫자인 꽃을 말해봐라. 이 말이거든요. 누구예요? 장미. 장미꽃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92쪽 잘했어요. 스스로 칭찬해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그냥 자료를 수집해서 표로 만들었는데 그 표에서 알 수 있는 내용을 적어보라 그랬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림 그래프 보고 알 수 있는 것 적어보래요. 여러분 이렇게 빈 공간이 많은 문제들 여러분 맨날 이렇게 괄호 조그만 것만 좋아하고 이렇게 긴 문장제 문제는 나 쓰기 싫어하고 안 쓰는 친구들 많아요. 그쵸? 하지만 어렵다고 피해버리고 도망쳐버리면 내가 성장할 수 있고 내가 더 똑똑해질 수 있는 기회도 같이 버려버리는 거예요. 내가 똑똑한 사람이 되고 내가 수학을 더 재미있게 공부하고 싶으면 절대 도망치면 안 돼요. 자, 한번 해봅시다. 여기에다가 어떤 내용 쓸 수 있겠어요? 그렇죠. 예를 들면 금붕어를 기르고 싶어하는 학생은 1이 5개 있으니까 5명입니다. 하면 돼요? 안 되죠. 여기 10명을 나타내는 big smile, big smile이 4개 더 있잖아요. 그래서 45명입니다. 라고 말해야 돼요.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어떤 거 알 수 있어요? 가장 많은 동물을 기르고 싶어하는 그 동물을 알 수도 있고, 가장 조금 학생들이 기르고 싶어하는 동물도 알 수 있겠죠. 선생님은 개를 좋아하니까 가장 많은 학생들이 기르고 싶어하는 동물 누구예요? 우와, 맞았어요. 개입니다. 라고 쓸 수 있어야 돼요. 또 여기 밑에다가 또 쓸 수 있겠죠. 가장 적은 학생이 좋아하는 동물, 고양이. 그죠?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네 번째 문제로 갈게요. 어느 음식점에서 일주일 동안 음식을 팔았어. 근데 그것을요, 표로 안 나타내고 그래프로도 안 나타내고 그냥 그래프도 아니고 그림 그래프로 나타냈대요. 물음에 답해봅시다.
일주일 동안 가장 많이 팔린 음식부터 순서대로 써보시오. 가장 많이 팔린 음식 알려면 일단 숫자 써주는 게 좋겠어요. 그쵸? 그래야 헷갈리지 않겠죠? 100그릇이야. 우와, 이번엔 10원짜리가 아니라 100원짜리라고 생각해보자. 그러니까 작은 그릇은 10원짜리야. 그러면 320그릇? 아니요. 10원짜리 한 개 있다 생각하면 310그릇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떡국은요. 100그릇에다가 10, 10, 10, 10. 여기 10그릇이라고 했죠? 40. 크게 말해주세요. 좋았어요. 그 다음 100그릇 두 개니까 200 몇십? 그렇지, 220. 그 다음 200 똑같이 두 개 있고 100그릇이 3개 있으니까 200 몇십? 30. 자, 그러면 가장 많이 팔린 음식은 누구였을까요? 우와, 역시 그래요. 한국인은 비빔밥이죠. 선생님도 비빔밥 참 좋아해요. 비빔밥 제일 많이 팔렸어요. 얼마야? 310그릇이나 되거든요. 그 다음 많이 팔린 음식. 우와, 선생님 삼계탕도 좋아해요. 못 먹는 게 없어요, 선생님 사실. 삼계탕 몇 그릇? 230그릇. 그 다음 된장찌개죠. 몇 그릇? 220그릇. 마지막으로 떡국. 선생님도 사실 떡국은 별로 안 좋아해요. 자, 떡국은 140그릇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비교해보래요. 여기 있는 삼계탕하고 여기 있는 떡국하고 몇 그릇 차이라고 했거든요. 차이라는 거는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를 빼는 건데, 자, 큰 숫자 누구예요? 삼계탕 230에서 누구? 떡국 140을 빼라 이 말이거든요. 자, 이 차이를 나타내는 뺄셈 해보면 얼마예요? 그렇죠. 90그릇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차이를 알아냈고요. 여러분이 만약에 음식점 주인이야. 그럼 다음 주에는 어떤 음식을 더 많이 준비할 수 있는지 알 수 있겠죠? 그렇죠. 잘 팔리지 않는 떡국보다 더 많이 팔리는 누구의 재료를 많이 해야겠어요? 비빔밥의 재료를 더 많이 준비합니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그림 그래프를 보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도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93쪽까지 공부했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수학 익힘책.